다음 내용은 게임 내 볼 수 있는 단서들을 모아 상상해낸 스토리입니다. 전혀 근거가 없는 상상 부분은 노란 자막으로 표시되나 대부분의 내용이 여러 단서를 잇기 위한 개인적 해석이 들어갔으므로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밤빛 눈의 여왕의 패배와 멸망의 불의 봉인, 황금나무의 연합은 거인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운명된 죽음을 해방시킬 수 있는 불의 인도와 황금나무를 불태울 수 있는 멸망의 불을 경계하기 위해 불가마를 지켜보는 감시자들, 불의 승병들이 생겨났습니다. 최초로 멸망의 불을 다룬 거인전쟁의 영웅 비라크는 불가마의 누름돌을 자처하며 가장 위대한 불의 주교임과 동시에 승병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악신의 불꽃에 매료되어 불의 환시를 얻는 것에 경계하며 불의 두려움을 잊지 않기 위해 그 복장에 악신의 얼굴을 새기고 멸망의 불을 사용할 때마다 자신을 조금씩 태웠습니다. 비라크와 주교들은 불에 매료된 승병들을 벌하거나 죄인을 처형할 때 핏빛 별의 권능인 죄의 가시를 본뜬 채찍을 사용하여 격렬한 지도를 편달했습니다. 이 처벌 방식은 황금나무의 도읍에도 이어졌습니다. 훗날 비라크의 역할은 아간티가 이어받게 됩니다. 틈새 땅엔 세 번째 엘데의 왕 고드프리의 치하가 시작됐습니다. 엘든링의 깊숙한 곳에 새겨진 규율에 따라 무구한 금의 후계자 마리카와 반려되는 왕이 생겼으니 틈새 땅은 잠시 평화를 찾았습니다. 엘데의 인도에 따라 태양전쟁에서 승리하고 난 뒤 황금나무는 은혜의 물방울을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운명된 죽음이 말리케스의 흑검에 봉인됨으로 찬란한 생명의 규율, 황금률이 탄생했으며 틈새 땅엔 시간에 의한 죽음, 늙어 죽는 것이 금지되었습니다. 황금률의 축복을 받은 백성들은 넘치는 생명을 얻었습니다. 설령 그 몸이 먼지가 되어 쓰러져도 그들의 룬과 영혼은 황금나무로 돌아갔습니다. 전쟁을 통해 죽어나간 영웅들의 룬을 양분 삼아 황금나무는 크게 자라났습니다. 은혜의 물방울은 원시적인 생명의 힘을 품었기에 죽어가는 사람을 치유하는 힘을 가졌습니다. 은혜의 물방울은 마르지 않고 나무로부터 넘쳐 흘렀으며 로데일의 사제들은 그것을 다루기 위해 약사의 비수를 수양했고 약사이자 성직자 조향사가 되었습니다.
조향사들은 황금나무가 수놓인 두꺼운 천치마로 긍지와 책임을 나타냈습니다. 그들은 황금의 성배에 은혜의 물방울을 모았고 백면의 의사들과 함께 그 물방울로 죽어가던 환자들을 치료하며 황금나무의 은혜를 널리 전파했습니다. 틈새 땅 각지에는 포교를 위해 물방울을 나누는 교회가 생겨났으며 황금나무는 영원하고 안전하다 여겨졌기에 많은 자들이 은혜에 이끌려 마리카의 교회에서 개종을 했습니다. 황금나무는 곧 신앙 그 자체가 되었습니다. 황금나무의 물방울은 각지에 남은 교차수의 뿌리에 닿았고 그곳에선 작은 황금나무가 자라났습니다. 조향사들은 작은 나무의 기슬에 물그릇을 두어 결정 물방울을 모았고 그것들을 배합해 비약을 만들어내곤 했습니다. 일부 은혜의 물방울들은 굳어서 호박이 되었으며 이 호박들은 고드프리의 시대에 특별한 보석으로 다뤄져 물방울의 힘을 품은 탈리스만이 되었습니다. 거인전쟁 직후에 고드프리의 치하는 타지의 은혜를 포교하며 황금나무 아래 모두가 맺어지는 풍양의 시대였습니다. 풍양의 시대는 그 자체로 신앙이 되어 신성화로 숭배되었으나 그 이면은 불평등하고 저주로 점철된 시대이기도 했습니다. 그 저주는 큰 나무, 교차수의 뿌리에 묶인 3명의 혹은 그 이상의 외부신들의 규율로 인해 생겨난 현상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영상은 분량 조절 실패로 인해 네 번째 저주의 탄생, 미친 불의 기원을 다루도록 하고 세 개의 저주에 관한 이야기는 다음 편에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대한 뜻의 의지를 전하는 손가락들, 그중 특이하게 세 개의 손가락을 가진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생명의 의지를 뒤틀어 노예로 만들고 그들을 속여 룬을 모아 오직 황금나무만을 키우는 엘데의 인도가 과연 올바른 것인가에 대한 의문을 품었습니다. 하지만 손가락들은 엘데와 정신을 공유하는 권속, 이 의문은 곧바로 엘데에게 전해졌고 엘데는 세 손가락이 감히 이 의문점을 황금나무 백성들에게 퍼뜨려 신앙을 뒤흔들기 전에 조치를 취했습니다. 우선 세 손가락을 모습 없는 어머니와 붉은 부패의 에오니아, 그리고 푸른 태양의 새가 봉인된 교차수의 뿌리 헬펜의 유적에 가둬버린 뒤 세 손가락과 관련된 역사와 인물들을 잊혀지게 만들었습니다. 세 손가락에 비문자를 읽을 예정의 무녀 하이타도 그중 하나였습니다. 무녀는 죄의 가시에 눈이 짓눌려 처형당했으며 그녀의 영혼만이 땅에 묶여 세 손가락과 만나기 위해 계속 다시 태어나며 틈새 땅을 떠돌게 됩니다. 이 사건은 빠르게 잊혀졌으며 관련자들은 세 손가락과 연상되는 것을 꺼렸습니다. 이로 인해 세 발가락은 틈새 땅에서 불길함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엘데와 단절된 세 손가락은 뿌리 깊은 곳의 유적 속에서 끈질기게 꿈틀거리며 읽을 자 없는 말을 새기기 시작했습니다. 손가락이 그리던 비문자는 점점 일그러지고 형태를 잃었고 그저 난잡한 지문이 되어 유적의 벽에 빼곡히 새겨져 갔습니다. 거인 전쟁의 전초기지가 된 황금나무의 마을 이엘로 아니스. 그곳엔 샤브릴이라는 사내가 살았습니다. 당시 이엘로 아니스는 방랑민족의 대대상이 잠시 머무르고 있었으며 그들은 황금나무를 섬기지 않고 흐르는 물을 섬기며 마주 째려보는 옛 주술에 통달한 민족이었습니다. 샤브릴이라는 사내는 강한 자에게 빌붙어 아부를 떨면서 이간질을 통해 약한 자가 파멸하는 것을 좋아한 뒤틀린 심성의 인간이었습니다. 그는 뻔뻔히 황금나무의 마을에 정착한 방랑민족이 마음에 들지 않았으며 이엘로의 영주에게 방랑민족은 이교의 신을 섬기며 황금나무의 큰 화가 될 것이라며 참언, 오직 약한 자를 헐뜯기 위한 거짓말을 했습니다. 샤브리리의 참언은 이엘로의 영주를 통해 황금나무의 신 마리카의 귀까지 닿았습니다. 그리고 방랑민족이 마주 째려보던 갈라짐은 온 우주의 원초인 큰 하나의 잔불, 노란 혼돈의 잔불이었습니다. 어떻게 방랑민족이 그 잔불을 째려보게 되었으며 어떻게 그것을 오랫동안 통제했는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어쩌면 그것은 푸른 무희와 연관되어 있고 흐르는 물을 통한 제어가 있었기에 가능했던 걸 수도 있습니다. 만약 엘데의 왕이 될 자에게 그 불씨가 깃든다면 그것은 샤브리리의 참언대로 온 세상을 녹일 가능성이 있는 위험인자였습니다. 마리카는 불씨를 봉인하기 위해 그것을 깊은 땅에 묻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렇게 대대상으로 번영했던 방랑민족은 이교의 혐의로 온 일족이 붙잡혔고
Please, don't hurt me. I said don't hurt me.
지하 깊은 곳 가라앉은 헬펜의 유적에 생매장 당했습니다. 생매장 당한 방랑민족은 고통과 절망, 그리고 황금나무에 대한 저주를 외쳤습니다. 정체는 이윽고 고임이 되어 혼돈을 제어하던 흐르던 물은 썩어갔습니다. 더 이상 혼돈의 불을 제어할 수 없었습니다. 우연히 방랑민족의 매장터 아래에 봉인되어 있던 세 손가락은 온갖 죄의 괴로움에 대한 외침을 고스란히 전해받았습니다. 손가락은 그들의 저주에 응답하여 기꺼이 혼돈의 불을 품었고 그것은 광기의 시작이었습니다.
세 손가락은 모든 생명들이 이들처럼 고통받는다면 그것은 되돌려야 할 과오라고 결론지었습니다. 그렇다면 모든 것을 전부 태워 녹여야만 했습니다. 구분된 규율의 집합체인 엘든링도 거짓된 황금의 나무도 아무것도 구분되지 않고 태어나지 말아야 했습니다.
All that there is came from the one great. Then came fractures, and births, and souls. But the greater will made a mistake. Torment, despair, affliction, every sin, every curse, every one born of the mistake. And so, what was borrowed must be returned, melt it all away with the yellow chaos flame, until all is one again.
세 손가락이 이어받은 혼돈의 불은 광기에 뒤틀린 새로운 규율이자 네 번째 저주, 미친 불이 되었습니다. 미친 불의 탄생과 함께 그 규율이 깃든 방랑민족의 눈동자는 불타 문드러지며 미친 불의 눈물이 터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미친 불의 기원인 노란 혼돈의 불은 인간의 이해를 아득히 뛰어넘는 외부신들의 집합체, 큰 하나의 편린이었습니다. 그 편린에 닿거나 그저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발광을 유발했으며 그것은 전염병이 되어 빠르게 유적내를 휩쓸었습니다. 생매장터는 미친 불의 불구덩이가 되었고 대부분의 일족은 고통에 몸부림치며 죽어갔습니다.
My eyes. My eyes. They're melting.
갑자기 사라진 대대상의 행방을 찾아 헤매던 방랑민족의 생존자들은 이 끔찍한 참상과 비극에 닿았고 세상의 바람대로 그 광기에 전염되어 미친 불을 품은 세 손가락의 신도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대대상을 멸망시킨 원수 샤브리리를 찾아갔고 그의 두 눈을 짓눌러 뭉갠 뒤 눈구멍을 마주 째려보아 그 자리에 미친 불을 심었습니다. 이로 인해 샤브리리는 미친 불의 사자이자 전염병의 기원이 되었고 그의 안구는 참을 수 없는 노란 미친 불을 격렬히 내뿜었습니다. 이엘로 아니스는 최초로 광병이 발생한 마을이 되었으며 주민들은 미친 불에 타 죽거나 광병에 감염되어 그곳은 저주받은 폐허가 되고 맙니다. 샤브리리는 이로 인해 역사상 가장 증오당한 남자가 되었습니다. 끝없는 미친 불의 눈물로 표피가 벗겨진 병자의 눈동자는 샤브리리의 포도라 불리게 되었고, 불에 탄 이엘로 사람들의 눈은 마치 숙성되어 터진 포도알과 같아서 사람들은 이와 닮은 어느 관목 열매를 이엘로의 눈동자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마리카와 두 손가락들은 광병이 더 이상 퍼지지 않도록 구별된 설원을 폐쇄하고 미친 불을 봉인했으며 그곳은 누구도 다가가지 않는 금역이 되었습니다. 덕분에 미친 불의 광병은 잠시 잠잠해졌습니다. 어느 날 혼돈의 왕이 될 자가 나타나 그 봉인을 풀기 전까진.
Ploravimus, lacrimavimusque, sed nemo nos consolatur aureum cui irascebaris.